네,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오늘은 동국대 모의논술에 대한 총평하고 또 동국대 논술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에 대한 조언을 몇 가지 드릴까 합니다. 자, 동국대 논술은요, 구십 분간 세 문제를 보고 각 대문항이 그냥 딸랑 한 문제로 이루어졌거나 많아야 소문항이 두 개 있는, 즉 문항이 매우 적은 대학이고, 대신 제시문이 보통 실생활적인 소재를 장황하게 늘어놓는 이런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홍대와 약간 비슷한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동국대 논술 문제나 홍대 논술 문제를 보면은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건대 같은 경우에는 문제는 쉽지 않지만 그냥 수학 문제에 대해서 직설적이고 단도직입적으로 묻는 데 반해서 동국대나 홍익대는 이거 뭘 하라는 거지? 라는 내용을 모를 수도 있어요. 특히 수학 실력이 약하거나 활용 능력이 약하거나 국어에 대한 이해력이 약한 분이라면 더욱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동국대 논술을 공부한 학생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당연히 최근에 동국대 논술 문제를 풀어보면서 아, 동국대는 이렇게 곤란하게 내는구나 라는 감을 먼저 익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결국은 동국대 문제도 교과과정 안에 있는 내용에 대한 계산을 묻는 거기 때문에 실생활 활용이라는 포장을 했지만 그 문제 안에서는 제시문이 어렵고 길고 해석이 힘들지만 결국 문제를 이해했다면 답안을 작성한 데는 많은 줄이 필요하지는 않는 이런 문제들을 출제하고요. 동국대 문제 풀 때 꼭 알아둬야 될 거는 동국대는 또 유일하게 대문항 세 개에 대해서 줄 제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개 문항은 십오 줄, 이백오십 자에서 사백 자, 이거는 딱 이 글자를 세는 건 아니지만 대충 십오 줄 정도의 답안을 써야 되고, 나머지 한 개 문항은 이십칠 줄 정도의 답안을 작성해야 된다고 하니까 이게 완벽하게 그걸 맞춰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거기서 크게 벗어나면 결국은 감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이번 모의논술에서는 미적분 하나, 기하 하나, 확률과 통계 하나를 냈는데요. 미적분에서는 요즘 대학들이 많이 내는 미적분의 활용 문제인 일반 입체의 부피를 냈는데 약간 색깔이 다르긴 했지만 결국은 부피 공식을 쓰면 되는 그런 문제였고요. 기하에서는 공간좌표와 구의 방정식을 기하학적으로 공간에서 공을 자르고 막 하는 이런 기하학적인 느낌을 물어본 거예요. 일단 공간도형의 방정식을 일부 알아야 되는 내용이고, 확통에서는 통계적 확률의 시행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수학적 확률에 근사해진다는 이런 논리를 내세워서 통계적 확률을 수학적 확률화하라는 이런 문제가 출제가 돼서, 실제로의 계산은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보여주니까 계산은 두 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근데 이 제시문을 이해하는 게 아이들이 너무도 힘들어 했거든요. 결국은 말이죠, 동국대 문제는 수학을 한 이 등급 정도 맞은 학생이라면 누구나 합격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동국대 측이 제공한 작년 논술에 관한 입시 결과를 보면 제일 많이 합격한 군이 이 등급이나 삼 등급 학생들이 제일 많이 합격했다고 이미 동국대 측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자, 시험 난도는요, 실생활 활용이라는 이런 무거운 다소 생소한 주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수능적 계산은 어렵지 않다. 그치만 그 실마리를 못 푸는 학생들에게는 이게 정말 뭔지 모르는 난해한 수학도 아니고 내가 모르는 뭔가를 묻는 건가 하는 그런 답답함을 느끼게 마련이어서, 제가 사실 이 공개된 데 드리면 안 되는 정보를 하나 드리자면, 교과서에 있잖아요. 여러분의 고등학교 교과서 보면 제일 뒤에 생활 속의 수학이라고 여러 가지 생활 속에서 맛볼 수 있는 수학적인 그런 얘기들이 각 단원마다 있어요. 동국대가 매년 발간하는 작년 기출문제에 대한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이 제시문과 또 내용의 일부들을 그런 데서 꽤 많이 발췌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혹은 친구의 교과서까지 빌려서 그거 하루 이틀 정도면 정독할 수 있거든요. 동국대를 꼭 가고 싶고 시간을 한 이, 삼 일 정도 집중할 수 있다면 그런 교과서의 끝부분들을 읽어보시면 아이디어 획득에 매우 도움이 될 것 같고, 동국대는 문항수가 적다 보니까 매년 내는 문제는 수완, 수투, 미적, 기하, 확통이 어디가 출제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콕 집어서 예상을 할 수는 없지만 대체로 최근 같은 트렌드로 보면은 미적분 하나, 기하 하나, 확통 하나를 출제하니까 기하와 확통의 개념이 어느 정도 이상 형성돼 있어야 되는 그런 대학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동국대 논술시험의 주의사항은 검은색 볼펜만 사용해야 합니다. 수정할 때는 수정 테이프 사용 가능하고요. 두 줄 긋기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검은색 볼펜으로 동국대 연습은 해보시면 좋겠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문제는 십오 줄 내외, 나머지 한 문제는 이십칠 줄 내외의 제한이 있다는 사실을 까먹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국대 준비 잘 하시고 꼭 합격의 영광을 누리시길 바래요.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